엄마를 미워해서 이래. 그래. 오늘 아침 처음으로 자전거란 걸 타봤어. 좋더라고. 너무 좋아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. 눈이 멀쩡할 때 탔으면 얼마나 근사했을까. 눈이 이렇게 되니까 후회되는 게 너무 많아. 바다 가볼걸, 영화관에 가볼걸, 동물원은 어떻게 생겼나. 눈이 멀쩡할 때 가서 많이 많이 봐둘걸. 엄마는 피아노 칠해서 남들 가는데 못 가게 하고 남들 하는 거 못하게 했으니까 그게 억울하고 분해 미치겠어. 아니, 엄만 기뻤겠지. 엄마니까. 나 그거 내 거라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어요. 엄마가 선택한 인생대로 사니까 그 선택을 후회할 때마다 자꾸 엄마를 원망해. 내 인생인데 엄마 탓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그래. 그래서 이제부터 선택도 내가 하고 원망도 내가 들으려고. 엄마를 미워하기 싫어서 이러는 거예요. 반항이 아니에요.